안녕하세요. 자, 3월 달이 되면은 제가 봤을 때 이제 금리 인상이 나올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 상황이 벌어질 거다 예상을 해서 지금 2월 중순임에도 불구하고 미리 영상을 찍습니다. 뭐 미리 생각을 해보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관점에서 저는 인플레를 못 잡는다 가정하고 투자하는 게 더 낫지 않겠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지금 유가인데, 유가가 오르게 되면 전방위적으로 물가를 올리게 돼요. 그러면은 유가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인플레를 잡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일이죠. 그러면은 제가 바이든이라 생각할 때 이걸 어떻게 잡을까 생각해 보면은, 첫 번째, 이란이랑 핵합의, 이거는 충분히 가능해요. 근데 이게 만능 치트키는 아니에요. 이것도 어느 정도 유가를 어느 정도만 떨어뜨리는 거지 지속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결국은 공급과 수요이기 때문인데요. 수요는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럼 그거에 맞춰서 공급을 계속 같이 늘려주면은 유가가 유지되거나 공급을 더 늘려주면 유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란 같은 경우는 유가를 일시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지 영원히 떨어뜨릴 수 있는 호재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뭘 해줘야 되냐면 신규 시추를 허락해줘야 돼요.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공급이 빠른 속도로 늘어나면서 수요를 이기기 때문에 가격이 빠르게 잡히게 될 거예요. 이걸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게 정치공학적으로 좀 어렵다라는 거죠. 바이든 같은 경우는 지금 친환경 정책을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 신재생 에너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만약 여기서 석유 기업들, 셰일 기업들이 채굴하는데 돈을 빌려줄 수 있고 탄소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 어드밴티지를 줄 테니까 채굴을 해라라고 하면은 안 맞게 되는 거죠. 모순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리더십의 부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벌써 한 번의 리더십의 부재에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여기 신경 많이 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다. 뭐 셰일 업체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신규 채굴을 하면서 ESG 점수 날아갈 필요도 없는 거고, 투자은행들도 괜히 여기 돈 빌려줘가지고 괜히 ESG 점수 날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기업들이 과거와 다르게 ESG 점수에 엄청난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렇게 되면 조달금리부터 시작해서 기업의 주가, 투자자들의 어떤 불만까지 다 받게 되니까 안 하는 게 더 낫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은 신규 시추를 하는 그런 수요가 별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오히려 유가가 오르고 석유업체들이 돈을 벌어요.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거예요. 이 상황이 즐기게 되는 거죠. 바이든 입장에서도 유가가 올라가니까 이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단가가 맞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정책적으로 밀어붙이려 했는데 이게 이제는 경제학적으로 맞아 떨어져요. 공급과 수요가. 그렇게 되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바이든이든 뭐 석유업체들 간에 이걸 내버려 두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이유는 이거였었다, 이렇게 봤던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린 인플레이션인데, 요건 좀 장기적인 추세거든요. 앞으로 한 5년에서 10년간 뭐 코로나 전후로 물가가 내려올 수는 없다라고 이제 계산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그린플레이션이라는 게 뭐냐면 친환경 때문에 벌어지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친환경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말하는 ESG 그 중에서도 이제 탈탄소, 탄소가 발생하지 않는 방식으로 물건을 생산해야 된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 빨대, 스타벅스에서 쓰는 거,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플라스틱을 생산해야 되니까 그만큼 탄소가 배출하는 거 아니냐. 일회용품 같은 경우도 최대한 재활용용품으로 줄이고 빨대도 종이 빨대로 바꿔라 이러면서 계속 권유를 하는 거죠. 최근에 나온 스타벅스 컵 보니까는 빨대 없이 마실 수 있는 컵을 만들었었고요. 뭐 페트병 같은 경우도 요새는 라벨 다 떼고 있죠. 그걸 넘어서 이제는 뚜껑 빼고 이 팩에다가는 녹는 플라스틱도 많이 쓰려고 이제 도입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PLA라던가 이런 것들을 도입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플라스틱 가격이 비싸져요. 그럼 예전에 콜라 용기가 10원이었다가 콜라 용기가 100원이 되게 되면은 콜라 가격을 150원에서 200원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비용들이 다 누가 부담해야 되냐면은 결국은 소비자에게 넘어간다라는 거죠. 이걸 그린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매년 해가 지날수록 전 세계적으로 이 환경 규제가 점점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생산 단가는 계속 올라갈 거고, 그렇게 됐을 때는 인플레이션이 자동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런 점이었던 거죠. 세 번째는 뭐냐면 agflation이에요. Agriculture라는 농업발 인플레이션입니다. 유가가 올라가게 되는 게 이제 근본적인 이유기도 하고 이상기후가 이제 두 개가 합쳐져서 벌어진 건데요. 유가가 올라가면은 이제 아무래도 농업 기계라던가 전방위적으로 물가가 올라가면서 농산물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생산 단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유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콩이라던가 옥수수 같은 경우를 기름으로 짜버립니다. 그렇게 쓰는 게 더 단가가 맞아요. 100달러 정도 넘어가면은. 그러면 우리가 먹어야 될 곡물들이 기름으로 바뀌게 되니까 사람이 먹을 곡물이 더 부족해지는 거죠. 그래서 더 올라간다는 거고, 지금 이상기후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2년 동안 라니냐가 벌어지면서 최근에 남미에 지금 대형 가뭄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콩이라던가 뭐 대두라던가 이런 쪽이 지금 작황이 굉장히 나빠졌죠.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랐고 커피 가격들 지금 많이 인상했던 이유가 이 라니냐 때문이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옥수수도 남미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데, 뭐 콩, 옥수수, 밀 이런 것들 가격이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식료품 가격이 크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다 누가 또 부담해야 됩니까? 결국은 우리가 세 끼 먹던 거를 두 끼로 줄일 수는 없으니까 결국은 그 비용을 다 내면서 식료품을 사와야 되겠죠. 국민들이 또 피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생활물가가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그럼 이상기후가 앞으로 줄어들 거냐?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 지구온난화가 심해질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들을 봤을 때는 애그플레이션도 이제 앞으로 한동안 계속 갈 거다. 그럼 물가가 예전처럼 싸기는 정말 어렵다라는 거죠. 뭐 여기에 네 번째로 보자면 인건비 상승도 있어요. 그동안 2000년도 초반, 중반 때 계속 그 저물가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거, 경기가 좋아지는데 저물가를 유지했던 이유는 중국에서 저렴한 인건비로 공산품을 계속 찍어내줬기 때문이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렵다라는 거죠. 중국도 인건비가 많이 올라왔고요. 이제 그러면은 물가 인상이 압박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전 세계적인 공산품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이제 코로나 이후로 어마어마한 인건비 상승 부담이 벌어지고 있죠. 지금 뭐 보다시피 미국 같은 경우도 아무리 돈을 준다라고 해도 사람이 안 뽑히고 있었고, 이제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인건비 증가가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부동산 가격 올랐고 물가 올랐는데 인건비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인건비가 안 오르게 되면 국민들이 또 다시 가난해지면서 소비 여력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인건비라는 게 너무 오르면 기업한테 부담이 되고, 너무 낮아지면은 기업들이 또 팔 곳이 없어지면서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제 전반적인 물가 인상에 맞춰서 인건비가 올라갈 건데, 이제 올해부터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인건비 정상화, 이제 합리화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인건비도 굉장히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앞으로 지금 물가가 떨어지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다만 뭐 이런 요소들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공급난이 뭐 풀린다던가, 이민자가 들어와 가지고 더 저렴한 인건비로 물건을 생산할 수 있다라던가, 이런 점들이 나오면 괜찮긴 하겠는데, 이제 옛날처럼 그 정도로 내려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업들도 다른 선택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스마트 팩토리라던가 키오스크라던가 아니면 이제 온라인 서비스 어플로 많이 전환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느 정도 다시 또 인건비를 누르려고는 하는데, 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인건비만 안 오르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렇게 나왔을 때 벌어지는 건 뭐냐면은 빈부격차, 사회적 갈등이 도래할 것이다. 아마 5년 안에 굉장히 많은 사회적 갈등을 겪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이 점이 우려되고요. 뭐 리더십에 따라서 이거를 통제할 수 있는 나라가 있을 거고 없는 나라가 있을 건데, 많은 나라들이 여기에서 굉장히 곤란함을 느끼지 않을까. 그렇게 되면은 그동안 우리가 살고 있었던 그 패러다임, 철학의 패러다임이 한번 변화가 되는 시즌이 올 것 같아요. 이 철학의 패러다임이 바뀐다라는 거는 경제학적으로는 굉장히 무서운 일이기도 합니다. 사회학적으로도 무서운 일인데, 예를 들어서 뭐 히틀러가 다시 탄생한다라던가, 아니면은 나폴레옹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프랑스 혁명 이후처럼 처칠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국가관이 바뀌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점도 잘 노력을 해야 된다. 사전에 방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싶고요. 그럼 투자자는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인플레를 이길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이 점을 많이 모르셔서 간단하게만 요약하자라고 하면 1차 산업이 좋습니다. 1차 산업이 뭐냐면은 제일 먼저 생산을 하는 곳, 대표적으로 농사가 있겠죠. 내가 땅에다가 씨를 뿌리고 물을 주면은 농산물이 나오죠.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과자회사라던가 빵회사, 라면회사한테 판매를 하면 라면회사 가공을 하게 되겠죠. 가공을 하는 회사가 2차 산업인 거고, 3차 산업 같은 경우는 서비스 산업이라고 하죠. 그래서 1차 산업, 농업 또는 이제 광업, 대표적으로 이제 농산물 기업은 우리나라 쪽에는 제대로 된 건 없고 외국에 가야 이제 ADM이라던가 번지라던가 이런 기업들이 있거든요. 여기 주가가 지금 3개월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 이상기후나 유가를 계산했을 때 이 농업 기업들 주가가 계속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점들도 잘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업 기업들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리튬, 니켈, 철광석, 목재 뭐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석회석, 뭐 시멘트, 전 세계적으로 시멘트가 지금 20% 가까이 올라가고 있죠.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은 농업이나 광업에 투자하는 것도 인플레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다. 대표적으로 제가 맨날 이제 그 미국 주식 얘기할 때 발레를 대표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세계 1위 철광석 니켈 회사인데 철광석 가격 오르고 니켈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었고 이랬을 때 이 기업은 계속 수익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나한테 인플레를 던지는 건 별로 없고 나는 인플레를 전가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인 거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가격 전달이 가능한 기업들이 있어요. 가격 전달이 가능하려면 내가 파워가 있는 기업이 됩니다. 우리말로 하는 갑질을 좀 할 수 있는 기업들. 어떤 식으로 갑질을 하냐라는 건데 막 고객한테 강매하는 기업 이런 거 말고 이제 정상적으로 갑질할 수 있는 거 뭐냐면 독점. 예를 들어 내가 담배를 나밖에 팔 수가 없어요. 저밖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담배 가격을 2배로 올리든 3배로 올리든 사람들은 펴야 되겠죠. 근데 보통 이런 독점들은 국가가 다 규제를 합니다. 통신이라던가 담배라던가 주류는 좀 예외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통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독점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고요. 브랜드가 있어요. 커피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커피를 가지고 독점이야 규제를 하진 않습니다. 왜? 수많은 카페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카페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경쟁은 공정한데 유달리 매출이 좋은 브랜드 가치가 강한 데들 있죠. 뭐 아이폰이라던가 스타벅스라던가 테슬라라던가 뭐 사람들이 나는 자동차를 원하는 게 아니라 테슬라를 원해요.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브랜드 가치가 강하다라는 건 그만큼 가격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신제품. 가격을 비싸게 받으려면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가격을 올려야 돼요. 이제 앞으로 뭐 햄버거라던가 <laughs> 샌드위치라던가 뭐 이런 거, 커피라던가 이런 데들 신제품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 아메리카노를 500원 올렸어요. 그럼 뉴스감이지만 엑설런트 프라푸치노가 나왔는데 신제품인데 이게 7,000원이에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비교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거든요. 예전에 햄버거도 제가 이제 데리버거 1,000원에 사 먹던 사람이었었는데 지금 예전에 아재버거 세트가 10,000원 가까이 나왔었잖아요. 기겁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또 사 먹어요. 비교가 안 되니까 신제품이 나오면서 가격을 자연스럽게 인상하는 방법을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마 먹거리라던가 음료수라던가 이런 쪽들이 아마 되게 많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요. 그래서 뭐 롯데칠성이라던가 뭐 롯데제과라던가 뭐 이번에 오리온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하이트 진로라던가 이런 기업들을 한번 주목해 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가 절감이 가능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원가 절감이 가능한 기업들이라고 하면은 우선은 규모의 경제를 실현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시멘트 가격이 20% 올랐다 하더라도 그거를 방어할 정도가 되려면 내가 워낙 대규모로 사들이니까 좀 단가 좀 낮춰라 라고 해서 가격 압박을 좀 주는 거죠. 내가 안 사면 너도 어차피 매출에 타격을 받으니까 우리 서로 협상을 하자라 그래서 한 15%에 협상하자, 12%에 협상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다른 업체들은 20% 오른 거 그대로 다 줘야 될 때 나는 12%, 13%로 인상으로 가격을 누를 수 있다라 그러면은 이 기업은 나름대로 상대적인 원가 절감이 가능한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격을 다 누를 수는 없는 거죠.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는 거고 적당히 조금 더 올리는 정도로 그렇게는 갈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혁신. 이런 방법이 있죠. 지금 우리 생산 단가를 줄이기 위해서 공정 과정을 봤더니 불필요한 공정 과정이 있더라. 이 공정에 3명이 있을 필요가 없는데 왜 3명이 있었을까? 여기에 1명만 배치하고 나머지 2개는 자동화로 보조를 세운 다음에 이 2명을 다른 생산 라인에 투입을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인건비 효율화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생산을 할 때 굉장히 자체적으로 우리가 비싸게 만들어요. 1,700원에 만들어요. 근데 이거를 외주를 주면은 1,000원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불필요한 작업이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외주를 주면서 원가를 낮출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서 어느 정도 원가 절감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뭐 기술의 혁신이 있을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원가 절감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인플레에서 이제 살아남는 기업이 나올 거고 못 살아남는 기업이 나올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번에 가전제품 회사들 4분기 실적을 쫙 봤더니 다른 가전회사들은 곡소리가 났어요. 영업이익이 뚝 떨어졌습니다. 뭐 작년 대비 50% 하락 이렇게 나왔는데 뭐 물류비라던가 공급난 때문에 타격을 심하게 받았고, 파세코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익이 올라갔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뭐냐면 어느 정도 효율을 잘 돌려가지고 물류비라던가 뭐 공급난을 잘 해결했다라는 거죠. 실제로 뭐 삼성이나 LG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잘했어요. 나름대로. 그런 와중에도 잘 선방했다는 거죠. 가격 인상을 했다라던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업종은 무조건 나빠가 아니라 이 업종 안에서도 가격 방어를 잘 하는 애들이 나올 거니까 그것들을 골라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이 아무렇게나 사서 소문 듣고 사가지고는 돈 벌 수 있는 시대가 아니고 이제는 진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본인이 공부하는 만큼 챙겨갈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정말 주식 공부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